고등학교에서 성적 관리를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구미의 한 사립고등학교가 같은 재단법인 중학교 교장 아들 혼자만 학력 경시대회 시험을 미리 보게 했습니다.
시험을 본 학생은 설립자의 증손자였는데 숙명여고 내신 문제 유출 사건으로 공교육에 대한 불신이 높은 가운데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이십사일 구미의 모 사립중학교 삼 학년 A군은 같은 재단 고등학교가 주최하는 수학 영어 학력 경시대회를 봤습니다. 시험은 원래 사흘 뒤로 예정돼 있었지만 A군은 별도의 교실에서 혼자서 미리 시험을 본 겁니다. 해당 고등학교와 중학교의 설립자는 A군의 증조할아버지, 그리고 고등학교 교장은 큰어머니, 중학교 교장은 A군의 아버지였습니다. A군의 나홀로 시험은 아버지인 중학교 교장과 고등학교의 특혜 속에 치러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승마 특기자인 A군의 대회 일정과 시험 일정이 겹치자 교장 아버지가 고등학교에 부탁해 나홀로 시험이라는 특혜를 받아냈습니다.
교장 선생님 아들이니까 그 어디가 말을 안 하겠지 그렇게 생각한 거죠.
교장 아버지는 아들 실력을 확인하는 차원에서 고등학교에 부탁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학교 교장으로서 뭐 내가 뭐 이렇게 하기보다는 아버지로서 욕심이 좀 났다. 그렇게 체크만 해보고 싶었다. 그게 뭐 그렇게 잘 친다고 해가지고 우리한테 득되는 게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학생들이 A군의 특혜 시험 사실을 알게 되자 고등학교는 새로운 문제를 출제해 일주일 뒤 경시대회를 치렀습니다. 해당 고등학교는 해마다 학력 경시대회 입상자들에게 특설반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와 함께 상금과 해외 문화 탐방 참가 기회도 줬습니다. A군은 이번 경시대회 입상자에 포함되지 않았는데 나홀로 시험 사실이 드러나자 학교 측이 입상자에서 탈락시켰다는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교육청이 감사에 착수할 예정이지만 학생들과 학부모들의 반발은 확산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한태연입니다.